안녕하세요. 로엑스클럽 가족 여러분. 이번 시간은 로또 구백이십팔 회 저희 회원 추천번호 칠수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 회원 추천번호는 모 아니면 도 자료인데요. 뭐 여러분들이 계속 보셨던 분들은 알겠지만 요거는 모 아니면 도 자료이기 때문에 안 나오는 확률이 더 큽니다. 여러분들이 잘 참고하셔서 뭐, 뭐 해보시는 건 문제가 안 되겠지만 오천 원 이상의 투자는 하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. 그만큼 확률이 높지 않으니까요. 일단 모 아니면 도는 이제 칠수 일과 칠수 이 중 뭐 여러분들이 선택한 라인을 하나씩 선택해서 거기 있는 번호만으로 하는 방법이 있고요. 아니면 어떤 구역을 선택해서 거기 있는 번호만으로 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. 또는 그런 거 모르겠고 그냥 한 회원의 번호를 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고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저희가 항상 저희는 패턴을 가지고 이제 어떤 예상 당첨 조합을 산출하잖아요. 그 예상 당첨 조합을 산출하기 위해서 잘 나오는 회원 있죠. 계속 꾸준히 나온 회원의 번호를 이렇게 참고해서 거기서 이제 필터링해서 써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저희 구백이십팔 회 실제 회원 추천 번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 회원 추천 번호 보는데요. 지난주 한번 복귀해 봐야죠. 지난주 당첨 번호가 사 번, 십오 번, 이십이 번, 삼십팔 번, 사십일 번, 사십삼 번, 이십육 번이었고요. 어, 구백이십칠 회에는, 음, 티라노님 하나, 투판탕님 이 점 오 개, 그 다음에 브라키오님 두 개, 그 다음에 친타오님 일 점 오 개, 그 다음에 파키게님 두 개, 그 다음에 안킬로님 두 개, 아노말로님 두 개, 람베오님 두 개, 케찰코님 두 개, 트리케라님 이 점 오 개 되겠습니다. 뭐 일단은 뭐 전반적으로 성적이 그렇게 좋지 않네요. 성적이 좋지 않고요. 뭐 어떤 구역을 선택한다 해도 쉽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. 구역을 선택한다 해도 뭐, 뭐 사 등이 뭐 최대 한계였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중요한 건 저희가 여기서 이제 한 회원을 기준으로 했을 땐 이렇게 육 점 오 개도 나온 적이 있는데 요런 자료를 만들어내는 건데요. 쉽지가 않습니다. 지금 패턴이 이렇게 사 주 연속 안 나온 경우도 있는데 요즘 추세가 거의 다섯 개가 나온 적이 거의 없어요. 팔백팔십일 회 이후에는 다섯 개가 나온 적이 없어서 사실은 이 자료는 뭐 아니면 도 자료는 여러분들이 그냥 오천 원 이하에서 재미 정도로 하는 그런 수준의 자료일 것 같습니다. 지금 이거를 어떤 이제 여기다 올인해서 하는 자료는 절대 아니고요. 한 가지 중요한 건 이제 잘 나오는 회원 있잖아요. 잘 나오고 있는 회원, 그 자료를 필터링하는 입장에서는 뭐 괜찮은 자료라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저희 구백이십팔 회 회원 추천 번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구백이십팔 회 회원 추천번호 칠수일이고요. 티라노님 번호, 투판탕님, 브라키오님, 친타오님, 파키케님, 안킬로님, 아노말로님, 람베오님, 케찰코님, 트리케라님 되겠습니다. 이 중에서는 지금 여기 브라키오님 자료가 지금 십 주 연속 나오고 있는데요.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일에서 이 값 정도로 필터링 하시는 거 한번 추천드리고요. 그 다음 차수인은 여기 투판탕님 자료 육 주 연속 나오고 있죠. 그래서 여기 두 개 구간에서 한번 번호를 선택해 보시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도 있네요. 또 파키케님도 지금 칠 주 연속 나오고 있으니까 요 세 구간 한번 유심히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번에는 칠수이고요. 티라노님, 투판탕님, 브라키오님, 친타오님, 파키케님, 안킬로님, 아노말로님, 람베오님, 케찰코님, 트리케라님 번호 되겠습니다. 지금 현재 여기 람베오님 번호가 십팔 주 연속 나오고 있거든요. 이 십팔 주 연속 나오고 있으니까 여기 있는 번호 참고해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죠. 어, 어디죠, 어디죠. 여기 케찰코님 번호도 지금 십육 주 연속 이 구간에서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두 개 구간 여러분들이 유심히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오 주 연속 나오는 파키케님 번호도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이 이런 패턴으로 패턴으로 필터링 해보시는 거 적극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떤 이제 구역을 설정하든 구역을 설정하든 한 라인을 선택하든 아니면 이 라인 이 라인 선택해서 하든 중요한 건 요렇게 모 아니면 도 자료로 사용하는 건 오천 원 이상은 하지 말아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라인 선택해서 패턴 필터링 하는 건 여러분들이 잘하면 괜찮은 패턴을 얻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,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저희가 빠르게, 어, 회원 추천 번호 칠수 한번 맞춰 보도록 하고요. 여러분들이 하실 때 저희 항상 하는 거 요렇게 있죠. 어, 단번대부터 사십 번대까지 여러분 구역을 설정하든 어떻게 하든, 어, 뭐 라인을 선택하든 어쨌든 이렇게 단번대부터 사십 번대까지 꼭 나눈 다음에 여기서 이제 조합을 해보시는 걸 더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저희 회원 추천 번호 칠수일 번호 이렇게 되고요. 칠수이 번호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저희 추천 번호 영상 맞춰보도록 하고요. 저희는 또 열심히 분석해 가지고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